엄청나게 갑작스러운 질문인데 말이야. 넌 처음 여기 들어올 때 뭐 하고 싶었어? 응? 나 정도는 네가 원래 뭐 하고 싶었는지 궁금해해도 괜찮지 않아? 이렇게 다른 캐릭터들과의 차이를 확실하게 내는 것이었습니다. V! 너도 처음부터 미러시티의 구원자 같은 거 하려고 이런 데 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 헉, 혹시 그런 자기 만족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변태 같은 자원봉사를 하러 온 건 아니지? <laughs> 변태라는 말이 싫다면 고위계의 정신적 쾌락을 지향하는 이라고 해줄까? 뭐야? 좀 더 스스로의 이미지를 위해 힘껏 저항해 달라고. 자기가 할 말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말 돌리려는 거지, 그거? 너무 빤히 보이잖아. 에휴, 그래. 우리 구원자님이 자신의 욕망과 똑바로 마주할 수 있도록 이 언니가 도와줘야지. 어디 보자. 아, 맞다. 나 생각났어. 해보고 싶은 거. 뭐 어때? 떠올렸단 게 중요한 거지. 어쨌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었던 건 말이지. 익스트림 스포츠? 그런 거 해보고 싶었어. 날다람쥐 같은 수트 입고 계곡에서 뛰어내린다거나 빌딩 옥상을 뛰어넘는다거나 비행기에서 뛰어내려 본다거나. 아니, 바이크 정도는 있긴 한데 저기까진 못했지. 하지만 그런 거니까 오히려 이런 데서 해보고 싶었거든. 가상현실이잖아? 거기다 겁나 리얼한 감각에 가상현실이잖아? 그럼 평소에 해보고 싶었지만 위험하다고 못하던 거 전부 해보고 싶어지잖아. 잘못해서 죽어도 죽는 게 아니고 말이야. 가상현실이라며. 그래. 리얼한 가상현실이라더니 설마 목숨 하나인 것까지 리얼일 줄 누가 알았겠니? 물론 진짜 몸이 죽는 건 아니지만 도전권을 박탈당한다는 점에선 결국 죽음은 죽음이니까. 그래서 그냥 관뒀어. 지금까지 모았던 포인트 다 날아가는 건 너무 아깝잖니? 언젠가 기회가 되면 도전해보고 싶긴 하지만 지금은 여기서 탈락하면 너랑 더 못 만나게 되는 게 아까우니까 잠시 그 소망은 접어두기로 할게. 혹시 지금 안심했어?
와, 생각지도 못한 데서 진지한 대답이 나왔네. 하여간 귀엽기는. 그래, 우리 귀염둥이의 부탁이니까 최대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자. 그러니까 그만큼 확실하게 여기 있는 동안 나랑 놀아줘야 돼. 알았지?